네, 모금은 계좌와 ALS 통해서 하실 수 있고요.
할게요, 할게요.
현장 안내 부스에도 모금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할게요.
나눠드린 피켓에 계좌가 적혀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오늘도 모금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윤석열 탄핵 촛불 소식 어디서 받으실 수 있냐면요. 카카오톡, 텔레그램, 페이스북, 네이버에서 촛불행동을 검색하시면 각종 구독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옵니다.
많은 유튜버인데.
네, 그래서 촛불행동 소식 거기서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유튜브는 수많은 수십 개의 진보 민주개혁 유튜버 분들께서 현장 송출도 함께 해주시고 늘 촛불 홍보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예요?
네, 이 모든 유튜버들 다 구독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씨! 뭐 엄마.
그리고 오늘 함께 행진하실 시민 나팔 부대원들, 오늘 행진의 날인 만큼 멋지게 행진할 수 있게 나팔을 꼭 챙기셔서 마지막 공연 순서가 되면 대열 맨 앞으로 무대 뒤쪽으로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망고. 망고예요?
시민 나팔 부대원들 이따 행진 시작하면 맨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망고. 어이구야. 이거는
네, 시민 나팔 부대 아까 안내 잘못했네요. 시민 나팔 부대원들은 여기 무대 바라보고 오른쪽 공터, 주차장 쪽 공터에서 모여서 출발한다고 하네요. 그쪽으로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체 얼마나 많은 우리 아이들이 죽어야만 하는가.
아, 더워.
꽃다운 목숨들 이젠 다 참을 수 없어.
어이구야.
더는 견딜 수 없어. 다시 거리에 서네. 무너진 자존심을 일으켜 세우자.
아이고, 귀여워. 나도 진짜 귀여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우리들의 힘으로 바로 세우자.
와, 씨, 뭐야, 우리 핑크 뭐야?
촛불의 노래, 항쟁의 노래 부르면서 무너진 자존심을 일으켜 세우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죄송합니다.
우리들의 바로 세우자. 촛불의 노래, 항쟁의 노래 부르면서.
네, 오늘도 모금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 촛불대행진 시작 시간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다들 투표하셨나요?
아, 투표 안 했어.
조용하신데 큰일 났는데? <laughs> 네, 결과가 나왔는데요.
에이.
마치 부산 엑스포 표차 같은 압도적인 표차로 오후 3시가, 네, 오후 3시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그래서 다음 주 전국 집중 촛불부터 오후 3시로 촛불 시작 시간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오후 5시 넘어서 해야 촛불을 켰을 때 예쁜데 아쉽다, 이렇게 댓글이 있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사람이 촛불이다. 네, 그래서 낮에 행진을 더 많이 해서 많은 분들이 촛불을 알 수 있게 알리면 된다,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피켓을 더 높이 들고 행진하면서 촛불을 알려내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몇 시라고요?
3시!
네, 3시에 시작하니까 혹시 모르시는 분들 없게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와, 진짜 벌써야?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가수 송희태님의 공연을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송희태입니다.
와!
여기 우리가 가히 상상할 수도 없는 거짓말을 하는 거짓말쟁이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위대한 손가락이 있습니다. 저처럼 한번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넌 거짓말쟁이라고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너 거짓말쟁이야, 씨!
네, 오늘의 첫 곡은 거짓말쟁이에게 전하는 노래입니다. 거짓말쟁이 전하겠습니다.
와! 아, 팔 아파.
마디마디 뱉는 그 말마다 한 줄 한 줄 써댄 글마다 하나라도 제대로 된 사실이 있었던가. 뻔뻔한 얼굴에 철판 깔고 모른 척 시치미를 떼고 거짓말로 가득 찬 거미줄을 타고 다니네. 넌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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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나를 우습게만 생각하고 매일 속이고 또 속이고. 넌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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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칙칙한 네 모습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와!
사라져요 내 눈앞에서 꺼져주세요. 김건희를 특검하라!
내 옆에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일쯤은 너에게는 별것 아닌 것 같아. 가짜로 만들어낸 이야기로 누군가 찌르겠지. 사라져요 내 눈앞에서 꺼져주세요. 넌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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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나를 우습게만 생각하고 매일 속이고 또 속이고. 넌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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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칙칙한 내 모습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사라져요 내 눈앞에서. 같이 거짓말쟁이라고 외쳐주시겠습니까? 둘, 셋, 넷. 넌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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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한 번 더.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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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특검을 받아야 하고 검찰 조사, 그냥 낱낱이 까여져서 진실이 밝혀져야 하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안 까지고 이상하게 그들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만 열심히 까고 있죠. 안 그렇습니까?
뭐야, 이거 맞아, 맞아, 못 가고.
진짜 까봐야 하는 사람들은 안 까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나지 않으세요?
하트, 하트, 하트.
이 사람들 좀 까봅시다. 검은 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깜짝아. 아, 나
털어 만들어 없으면 나올 때까지 못 쳐. 털어도 안 나오면 만들어서 집어넣을 핑계 하나라도 나올 때까지 족치고 털어. 모두를 인형 줄 알다 매달고 세상을 멋대로 움직이던 너 손들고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상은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상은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특검하라! 너희들이 택한 방법으로
너무 떨려.
인을 만들고 인을 봐주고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상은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 한번 까보자. 상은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특검하라!
써봐. 니들이 제일 잘 쓰는 주작 소설 속 등장인물만 정해놓고 사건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모두 다 만들어진 픽션. 모두를 인형줄 알아 매달고 세상을 멋대로 움직이던 너. 하나 둘 셋 넷. 너 바꿔보자, 너 한번 까보자.
지난주에 오셨는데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 바꿔보자, 너 한번 까보자.
네, 오늘 오셨대. 와, 이쁘다. 이거 5천 뭐야?
세상은 네 멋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너 바꿔보자, 너 한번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 바꿔보자, 너 한번 까보자. 세상은 네 멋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김건희를 특검하라!
잠깐만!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네, 소기탱.